강원도 홍천의 한 배추밭입니다. 이 주 뒤쯤 수확을 해야 하지만 배추밭은 휑합니다. 여름철 이례적인 고온에 추석 이후까지 길어진 폭염으로 세 번이나 배추 모종을 또 심고 또 심었지만 제대로 자라지 못했거나 녹거나 타들어간 겁니다.
한 삼십 년 농사 지었어요. 서로 말 안 해지. 속상하고 뭐 농사 짓다가 뭐 이런 건 처음 있어 보니 뭐.
근처 또 다른 배추밭, 열을 맞춰 초록 배추가 빼곡히 자라고 있는데 곳곳에 무름병이와 잎과 줄기가 썩었습니다. 겉으로 보이기엔 멀쩡해 보이는 배추지만 이렇게 뿌리부터 완전히 짓물렀습니다.
이게 다 넘어간다고 이렇게. 예, 다 썩잖아요.
이 상태로라면 삼 주 뒤 수확을 해도 얼마나 건질 수 있을지 불확실합니다.
김장 배추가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는 없었어. 무름병이 오는 정도는 없었다고요.
이 마을의 배추밭 마흔 곳에 모두 이십만 주의 모종을 심었는데 농가에선 삼분의 일 정도도 수확할 수 없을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잘 커져가지고 가격을 제대로 잘 받아야 되는데, 예, 반 이상이 나가 자빠지면은 뭐 아무리 가격을 좋게 받는다 해도.
김장철까지 국산 배추 수급이 정상화되기 어렵다 보고 정부는 내일부터 중국산 배추 초도 물량 십육 톤을 수입해 도매시장에 공급합니다. 식자재 업체와 외식업체 등에 우선 공급한 후 추후 중국 산지 상황을 보며 수입 물량을 확대할 방침인데 국산 배추 수요를 얼마나 대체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전망입니다. SBS 유덕기입니다. 서울 한 대형마트의 포장김치 코너. 국내산 배추를 사용하는 대형 식품회사 포기김치는 대부분 품절됐습니다. 포기김치가 놓여있던 자리는 열무와 총각김치 등으로 채워졌습니다.
김장김치를 먹다가 다 떨어져서 포기김치를 원래 생각했는데 다 품절돼갖고 네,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이에요.
유명업체 포기김치는 국내산 배추를 사용하고 있는데 올여름 폭우에 추석까지도 폭염이 길게 이어지며 배추 수급이 원활하지 못한 탓입니다. 그러다 보니 포장 포기김치의 대형마트 입고량은 최근 평소의 절반 수준이고 김치 제조사들 직영몰에서는 배추 수급이 정상화될 때까지 포기김치 판매를 일시 중단했습니다. 배추 가격은 좀처럼 안정되지 않고 있어 오늘 기준 배추 한 포기 소매가는 구천삼백팔십삼 원으로 지난해 동기 대비 오십일 점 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전통시장에선 한 포기 만 원에서 이만 원 선으로 팔리는 상황. 최대한 가격을 낮춰 배추를 내놓고 있는 대형마트엔 아침부터 소비자들이 몰리면서 준비한 물량이 금세 동이 나버립니다. 김치를 안 먹을 순 없고 담그느니 포장김치를 사자 수요가 몰리는 이유인데 한 대형마트의 이번 달 포장 포기김치 판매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배춧값이 뛰었고 부재료 가격도 상승세라 부담을 다소 느낀 소비자들이 완제품 구입을 선호하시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가 중국산 신선배추 십육 톤을 수입해 풀 예정인데 가을 배추가 본격 나오기 전까지 배추값 강세는 이어질 전망입니다. SBS 유덕희입니다. 폭염이 구월까지 이어지자 전국 산지의 배추는 하얗게 말라 죽어갔습니다. 이십 년 배추 농사를 해온 농부들도 올해 같은 경우는 처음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건 진짜 처음이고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어디 가면 우리가 포기를 했을까.
강원 고랭지까지도 십팔에서 이십 도 수준인 배추 생육 적정 온도를 훌쩍 뛰어넘은 상황. 여기에 이번 남부지역 폭우로 김장배추 재배지인 전남, 해남 등에서 추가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시월 중순 김장용 가을 배추 공급이 원활치 못할 수 있다고 판단한 정부는 배추값을 잡기 위해 일단 중국에서 수입한 신선 배추를 가락시장 같은 경매시장에 본격 출하하기로 했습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에스비에스와의 통화에서 국산 배추는 최대한 비축하려 한다며 중국산 수입 배추는 이번 주 금요일 한국에 도착 예정으로 정부 방출분에 포함시켜서 다음 주 경매시장에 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 년 초 이후 중국산 신선 배추가 국내에 수입되기 시작했는데 국민 선호도 등을 감안해 주로 김치 제조 공장 등 가공업체와 외식업체 중심으로 유통돼 왔습니다. 이번에 방출되는 수입 배추는 전통시장과 식자재마트, 일반 소매점 등으로도 풀릴 전망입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수입 배추가 가공 외식업체 물량을 채워주면 일반 가정 필요 물량에 여유가 생기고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농산물유통공사 에이티는 일부 대형마트들의 중국산 수입 배추 유통을 제한했는데 대형마트 삼 사는 당장 판매 계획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SBS 유덕희입니다.
서울 강서구의 한 시장. 손님이 배추 가격을 물어보고
이게 만 원이에요. 이게 배추.
한참을 고민하다 결국 딱 한 포기만 사기로 합니다.
많이 올랐어. 올라도 보통 올랐어야죠.
네, 배추가 너무 비싸니까 알배기 보시는 거예요?
그쵸. 너무 비싸요.
가격은 비싼데 품질도 좋지 않습니다.
많이 가져온들 한들 비싸서 손님들이 구입을 꺼려하세요. 속에도 지금 다 점배기인 거는 손님들이 또 사가시지도 않고요. 다 이렇게 갈라진 상태. 이건 상품성이 거의 없는 거죠.
오늘 기준 배추 한 포기 가격은 평균 구천삼백이십일 원. 정부 할인 지원 행사 등으로 이번 달 초만 해도 육천 원대였는데 추석 연휴를 거치며 크게 올라 지난달보다 삼십 퍼센트, 지난해 같은 달보단 무려 오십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선 배추 한 포기 가격이 이만 원을 넘었다는 글이 올라오는 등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무 가격도 한 개에 삼천구백 원, 지난해보다 육십칠 퍼센트 올라 올해 김장 물가가 크게 부담이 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추석 지나고는 가격이 떨어질 줄 알고 못 올렸어요. 손님 떨어질까 봐. 근근히 근근히 어떻게 했는데 추석 지나고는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정부는 다음 달 이일까지 배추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 지원을 이어갈 예정인데 농촌경제연구원은 이번 달과 다음 달 배추 출하량이 모두 지난해보다 줄어 다음 달 가격은 더 오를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영래입니다.